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동반입대병 이천이십삼 년 팔월 추가 모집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집은요, 두 번째 모집이에요. 이렇게 제가 또 이 차 모집이라고 얘기를 하면요, 어, 일 차 모집은 언제 했나요? 라고 또 물어보는 분 계세요. 영상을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동반입대병이 어떤 건지 제도를 알고 지원을 하셔야 합니다. 육군 동반입대병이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가까운 친구, 친척이나 동료와 함께 입영하여 함께 훈련받고 같은 생활권 단위 부대로 배치되어 전역시까지 군복무할 수 있는 제도예요. 동반입대병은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제도의 취지는 좋은데 실제로 복무를 할 때는 가까운 친구, 친척들이 같이 복무를 하면서 싸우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비교를 많이 당하기 때문에 나중에 전역할 때는 결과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군대는 혼자 이렇게 스스로 개척하면서 산다라고 생각하고 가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는 그래도 어 나는 괜찮아, 같이 갈 수 있어, 같이 가서 잘할 수 있어, 이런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육군 동반입대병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모집 일정은요, 접수 기간은 유월 팔일부터요. 종료는 유월 십삼일까지입니다. 일 차 선발은요, 유월 십사일이고요. 최종 선발은 칠월 육일이에요. 입영을 언제라고요? 팔월입니다. 계획 인원은요, 삼백육십 명이 되겠습니다. 입영 부대 및 모집 인원은요, 첨부 파일 참고인데 뒤에 영상 뒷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 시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 간혹 십사 시부터 십사 시까지인데 어, 십팔 시 돼가지고 이거를 어, 접수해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 끝나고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 그런 것들도 잘 체크하세요. 지원 자격은요, 연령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까지 가능합니다. 병역 판정 검사 또는 모집 지원병 신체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 등급이 일에서 사 급인 사람들 가능하세요. 병역 판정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요, 일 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 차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범죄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지원하실 수 있는데요. 징역 또는 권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담, 폭행 등 강력범죄는요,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입니다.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육군 일반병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에는요, 일반병 입영일자가 삼십 일 이상 남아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요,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접수 취소 이후에 가능합니다. 지원 방법은요, 병무청 홈페이지, 병무민원, 군지원, 통합지원서 작성, 동반 입대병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명이요, 각자의 공동인증서 또는 민간 간편인증서 등 로그인 후 접수 가능합니다. 서로 다른 응시지역에 있어도요, 지원이 가능해요. 유의사항인데요. 내용이 많죠. 여러분들 내용 많은 거 싫어하시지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조기에 입영할 목적으로 친구관계를 위장하여 지원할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지원자 모두 선발, 합격 취소 등 불이익 처분을 받게 됩니다. 지원서 접수 시 단독 입영 희망 여부에 따라 동반자가 자격 미달일 경우에는 단독 입영이 가능하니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동반입대병 지원자 한 명이 입영 전에 입영 판정 검사 결과 신체 등급 칠 급으로 판정된 경우 단독 입영을 희망하지 않는 사람은 동반입대병 선발이 취소됩니다. 단독 입영을 희망하는 경우만 육군 일반병으로 입영이 가능합니다. 동반입대병 귀가자는 재입영 신청 시 함께 동반입대한 한 명이 일반병으로 전환되어 군 복무하게 되므로 재입영 신청자도 일반병으로 전환되어 군 복무하게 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선발되면요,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 판정 검사를 실시하는데요. 이거는 왜 하느냐면요, 병역법 제십사 조의 삼에 의해서 합니다. 그래서 입영 판정 검사를 사전에 하셔야 되는데요. 어디가 해당이 되냐면 지작사 동부 칠 사단, 십이 사단, 십오 사단, 이십일 사단, 삼십육 사단이고요. 지작사 서부 일 사단, 삼 사단, 오 사단, 육 사단, 구 사단, 이십오 사단, 이십팔 사단, 오십일 사단, 오십오 사단이 되겠습니다. 그럼 입영 판정 검사가 뭘까? 예, 궁금하실 거예요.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 단 입영일 전 육 개월 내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검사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입영판정검사는요, 부대에 가가지고 신체검사를 받는 거를요, 사전에 병무청에서 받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고요? 전방에 가서 귀가 조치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신체검사 다 받으셔야 됩니다. 동반입대병 모집 계획을 보면요, 지작사 동부, 지작사 서부로 나누어지고요. 입영부대 보이시죠? 여러분들 전방사단입니다. 대부분. 그리고 계획 인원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지원을 어디 할 건지 잘 생각을 해서 하시면 되고요. 동반입대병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도 다릅니다. 그래서 일자, 장소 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동반입대병은 어, 좋은 취지로 이게 하긴 하지만 전방지역에 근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친구와 멀어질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꼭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